제삼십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러분, 저는 이 나의 피난처 예수라는 찬양을 정말 좋아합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풍파 몰아칠지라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예, 우리가 이 피할 곳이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삶에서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죠. 그래서 삼십일 편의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고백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무엇을 근거로 주님께 피할 수 있는가? 무엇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피할 수 있는가? 그게 바로 공의라는 것입니다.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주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공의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공의로우신 분이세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이유가 의무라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실 우리한테 무슨 말씀을 하셨어도 안 이루셔도 아무 상관이 없으세요. 어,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데 의무라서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게 아니라 그 넘치는 사랑 때문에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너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것이죠. 여러분, 어, 그래서 이것을 어, 예를 들어보면요. 어, 이렇게 이제 아담과 하와가 어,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주님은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이제 재판을 열고 어, 그들을 오라고 해서 앞에 세워놓고 예, 그들을 재판해서 결국 죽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오히려 주님께서 범죄한 그들을 찾아오십니다.
하나님께서 뭐가 아쉬워서 범죄한 그들을 오히려 찾아오십니까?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을 지키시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너희로 말미암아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려라. 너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그들을 심판해서 그냥 버리시면은, 그들을 죽이시면은 이 말씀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 말씀하신 바를 그대로 이루시려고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예, 그들을 용서하시고 살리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죄 가운데 건지셔서 자신의 말씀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의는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 가운데 용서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절에서 보시면은요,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 주님께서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이것은요, 이 모세오경의 말씀들을 지금 어, 다윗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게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기도할 때 말씀을 들고 나가서 하나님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이 말씀을 이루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 모범을 지금 다윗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어 주소서, 그 얘기는 아직은 안 됐단 얘기잖아요. 근데 삼 절에 보면은 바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여러분, 분명히 앞에 이 절에서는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아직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게 되소서, 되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삼 절에서 바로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다. 이미 이루어졌다는 확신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여러분, 우리가 어, 정말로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어, 우리가 어떤 기도할 때 어떤 기도에 대한 응답을 구해야 될 게 아니라 기도할 때 구해야 될 것은 음성이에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음성을 구하면은 어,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반드시 그렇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그분은 말씀하시는 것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생일날 아빠 뭐 비비큐를 사줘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 자, 그럴 때 어, 그래 알아서 사줄게 하면은 아이는 아직 생일이 도달하지 않았고 아직 먹지 않았지만 좋아요. 와, 신난다, 아빠가 사준대. 왜냐하면은 믿으니까요. 아빠가 당연히 얘기한 걸 그대로 이루어주는 분인 줄을 믿으니까 이미 된 걸로 믿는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나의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근데 주님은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미 반석과 산성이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분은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하나님 왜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저희가 살펴봤잖아요. 어, 그가 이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우리 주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당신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미 이루어진 줄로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응답이 아니라 음성이에요. 예, 응답 이전에 주님의 음성을 구하면 응답은 당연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은 예, 당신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 절을 보시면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하루 우리가 주님께 기도해야 될 제목이고 붙들고 나아가야 될 구절이에요. 하나님, 나의 영혼을, 나의 마음을 주의 손에 부탁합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라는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룰 줄로 믿습니다라는 기도죠. 자, 그렇게 우리가 어, 응답 이전에 음성을 구하며 나아갈 때, 그러면서 주님께 오늘 하루의 삶을 맡길 때 우리는 주님께서 피난처 되심을 경험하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져주시고 주님의 넘치는 사랑으로 당신께서 그렇게 하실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넘치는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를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그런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공의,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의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넘치는 사랑 때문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공의로 우리를 건져주시고 그래서 아버지 우리가 주께 피하는 그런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들 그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우리가 매 순간 응답을 구하기 이전에 주의 음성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음성 들으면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아버지를 믿고 아버지께 피하는 매 순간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이어서 계속해서 기도하시고요. 어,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